쇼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laughs> 세이브 흔적이 피사적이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세이브라 자주 해야. <laughs> 어, 나이스. 어, 이제 산탄총 탄약을 많이 주는데? 산탄총이 좋긴 좋던데. 탄약이 좀 아까워가지고 많이 안 썼는데 좀 써야 되겠네. 아 이런 지하는 너무 싫어요. 에단으로 할 때도 여기는 싫었어 이 지역은. 여기서 막 팔이 팔이 없었을 상태에서 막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가지고 팔을 끊어가지고, 오 나이스 아이템. 있어요. 저 저게 지금 상인이잖아요. 사실은 생긴 건. 근데 그 어제 일지를 읽어봤는데 그 기억을 잃었대요. 자기가 이제 부활을 했는데 기억을 잃었대. 기억을 잃었고 본능은 누군가를 괴롭히고 싶은 본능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로즈 분신체들을 계속 괴롭혔다고 하더라고. 산탄총 너무 좋다. 산탄총탄총제좀주좀주로으용할용할한요한방죽이죽으니무좋은 좋은데. 산탄총. 와, 여기 씨. 아까 아까도 아까 게임 시작했을 때 올려고 했다가 못갔는데 못 씨. 결국 여기로 오네. 아니 근데 가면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가면 가 o n g s 이있 t 어 n c h o n g s a n t a 아, 거기 조각상이 있었어요? 아, 몰랐네. 조각상 못봤는데. 가면이 지금 3개 있죠? 금가면, 금가면, 금가면. 아니, 달랑 한대 맞았는데 이렇게 됐네. 아 <laughs> 너무 체력이 약해, 로즈씨. 너무 약해. 어, 거의, 나왔대요. 거의 다 왔대요. 월머스트월머스트 타임. 알았어. I can finally get rid of these powers. But I have to admit I lived with them for so long. 아니, 생명에지장 없는 거면 굳이 없애려고 하지 말지. 물론 미만이 되고 싶은 건 이해가 되는데. 아니, 왜이고생 하는 거야? 내가 보기엔 이거 글씨가 하는 말이 맞아. 빨리 그냥 포기하고 나가는 게 맞아요. 굳이 로즈가 고집 부리면서 자기는 이 힘을 없애야 되겠다고 웃겨가지고 결국 계속 하고 있는 건데. 아, 여기다가 설마 끼는 건가? 금은동과면이 끼래요 봅시다 아 이거, 는 잠깐만요 아 이거, 이을 보고서 맞춰야 되겠는데? 이건한 개. 이건두 개. 이 <laughs> 어티기 보면 유전입니다. 아빠 엄마한테 유전 받은 거죠. 요건 3개예요 e r 면은 3개고 l l 면이 2개 u m 면이하나나나 쉽네 그럼 o 면어 깜짝이야 동 가면 그럼 가면 이걸 얻는다고 얻을 어수 있는 건 맞아요? 어 얻었어. Well done, little one. You've more than earned this reward. Almost looks like the real thing, doesn't it? What? It's a replica, of course. Nothing that valuable could ever manifest on this stratum. Did you really think I'd give away something so precious? 야 원래 상인는 착한 애였어. 또 잡혔어, 이씨. 아 진짜. 이씨. 뭐야, 뭐야, 뭐야. 오시, 오시, 왜 이래? 진정한 즐거움이 이루어집니다 당신의 사망입니다경를 죽이라고? 이길 수 있는 거 맞아요? 가운데가 약점이긴 한데 오 야야야 아이 더어어 파이터 이가 들어가긴 들어가는 거야 <목병은> <어렸은가. 목병은> 아니, 씨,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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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그게 와, 요 애들이 놀았어. 어떻게 해야 돼요? 하하 <laughs> 아, 야, 이제, 이제 없다고, 그것도! 하하하하하어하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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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화이트세이즈 주기가 있었는데? 아, 쟤 화났나봐 어어 아아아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아아 아아 터렸어 어떻게 해야돼요? 어 아니, 이씨 뭐야, 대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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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뭔데? 어, 힘이 늘었어. 아, 이번에 붕계했다 멈춰! 어, 뭐야, 숨는데? 아, 총알도 없다, 씨. 다른 기술사도 반응이 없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Finish t h i 아니, 안 죽어요. 계속 나오잖아. 아, 총알이라도 좀 주던가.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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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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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끊어. 아, 쟤 뭐예요? 저건 어떻게 해야 돼? 씨야이 근신 도마다 오케이 옆차! 얍차아! <laughs> 이 지긋지긋한 놈 드디어 죽였다 아저 <laughs> 어, 화났어요 <웃음> <웃음> 아, 뭐야 아야아 힘이 너무 강력한데 어, 어디로 도망쳐? 어디로? 틴자 어, 틴. 이쪽으로? 어이야 낙 떨어진대. 야 <laughs> 글씨님 믿어도 돼요? 잡. <laughs> 오. 어, 무서워 어 뭐야. 아 어, 이거 맨 처음에도 물속에 물속에 막 들어갔던 것 같은데. 제하고는 안 싸우네. 상인하고. 상인 대신 그 밑에 있는 개가 보스였나 봐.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얘 죽인 거죠. 어. Where <놀람> 어, 여기 마을이다. 아 여기가 더 깊은 층이래요 깊이 들어갈수록 빠져나가기힘들대아 그냥 나가자. <목소리> <목소리> 아 굳이 뭐 왜이렇게 <목소리> 누구 닮았어? 엄마 닮았니? I want to live a 그퓨이 그걸 수있그크이 그걸 가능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크리스게 만들 이그 가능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이그이 그걸 가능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 크리스털이 그걸 가능하게 만들 수있 너무 로즈가 고집부팅이에요. 문 열린다. 말이다. 이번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마을에서 뭘 해야 되나? 마을이면또 뭐가 나오는 거야? 오 뭐야? 아니야? 내 까지정이 어디 내지 알아? 아야, 아못 믿겠는데. 어, 뭐 인형이 말하는데 저거 믿어도 돼요? 어? 아씨, 나 기억났어. 아 여기 저기잖아 인형 나오던지내나 <laughs> 기억한다고. <laughs> 아씨. <laughs> 아, 아 로즈로 여기하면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씨. <laughs> 이, 기억하거든요. 이게, 이 이길을 기억 못할 리가 없지 내가. 아, 클났다야. let's play 놀자. I swear I've seen these monkeys before, but what <laughs> 아, the hell? 크다. 이번 보스는 그러면 갱가 그 인형들인가? 또그 어떤 방식으로 나올지 궁금하다야. 궁금하긴 해. 세이브 좀 주세요. 어. <laughs> 아, 뭔가 <laughs> 이상하대요. 글씨님을 그 누가 방해하고 있대. 안돼 글씨님 그 없으면... 아휴, <laughs> 역시 또... 또 무기도 없어졌어. 아, 무기는 있다. 어, 무기는 있네. 웨이컴 로즈, 로즈 환영해. This is weird. 저런 사람 크기만한 인형들 저는 좀, 저는 좀 징그럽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자 신문 파고 가봅시다.